디도 3장. 디도 3장 3절부터입니다. 디도서 3장 3절 교독을 합니다. 같이 합독을 합니다. 3절부터 시작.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입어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가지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에게 유익하니라. 아멘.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 구원받은 성도로서 신앙생활을 하고 이 세상 삶을 살 때 유의할 점 세 가지를 그래서 말씀하고 있어요. 큰 줄기 세 가지. 그리스도인으로서 저와 여러분, 우리 성도로서 이 세상에서 살 때 세 가지 유의할 점. 첫째가 3절을 보시면 우리도, 우리 성도를 말하죠. 우리도 전에는 예수 믿기 전에, 은혜 받기 전에, 우리도 전에는 이러이러한 자였다. 그 사실을 잊으면 안 된다. 올챙이 적 시절을 잊으면 안 된다. 그럼 우리가 전에는 어떤 자였느냐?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은혜 받기 전에, 구원받기 전에 우리는 옛날에는 어떤 자였느냐? 첫째, 어리석은 자요. 옛날에는 어리석은 자였어요. 그 다음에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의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과거엔 그랬다라는 거예요. 이거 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뭐 처음부터 천사인 줄 아는데 그렇지 않더라. 옛날에는 우리도 정말 형편없는 마귀 자식들이었더라. 예, 이거 잊으면 안 돼요. 개구리 올챙이 쩌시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는 늘 어떤 자였는가, 과거에 은혜 받기 전에는 어떤 자였는가, 그거를 늘 잊지 말고 그걸 회상하면서 첫째, 회개할 것. 그러니까 회개는 한 번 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회개는 계속하는 거예요. 예, 우리가 손을 달마자 씻듯이, 수시로 샤워하듯이, 머리를 수시로 감듯이 회개는 자꾸 하는 거예요. 이제 한 번 했으니까 이제 끝났지 뭐 아니에요. 예, 왜 그러냐면 우리에게는 죄성이 남아있어요. 과거에 했던 행하던 습성, 이제는 예수 믿음으로 새롭게 되긴 했지만 아직도 그 잔재가 남아있어요. 우리 속에는. 아직 구원이 완성된 거 아니에요. 우리는 구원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예, 언제 구원이 완성되느냐? 천국 가는 날. 주님 재림하신 날 구원이 완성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 뜨기 전에는, 천국 가기 전까지는 늘 과거를 회상하면서 지난날에 그 어떤 자였음을 회상하면서 늘 회개하고 또 돌이켜보고 또 회개하고. 예. 왜 그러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우상숭배를 예를 들죠. 우상숭배자를 예수 믿음으로 버리고 철저히 회개했어요. 예. 금식기도도 하고 철학에도 우상숭배자를 철저히 회개해서 그래서 용서받았어요. 그런데 그걸 끝나면 옛날에 우상숭배했던 그 우리 속에 잠재되어 있던 그 어떤 그 잔챙이들이 또 끌어들여 가지고 우상숭배 영이 또 들어와요. 계속 대적을 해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이 만만한 게 아니에요. 그냥 이제 예수 믿음으로 나 죄 사함 받았고 이제 나 자유 얻었네, 너 자유 얻었네, 우리 자유 얻었네. 물론 맞는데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아요. 악한 영들은 그렇게 시시한 놈들이 아니에요. 집념이 강해요. 그래서 과거에 내가 어떠한 죄를 범했고 어떠했었는데 이제 새로워지긴 했지만 그러나 아직 구원이 완성된 게 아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과거를 잊지 말라. 그리고 계속 대적하고 회개는 계속하라. 그래서 저는 지금도 계속 옛날에 우상숭배했던 거, 예, 우리 조상들이 제사 지낸 것들, 예, 그 계속 회개하는 거예요. 아멘. 한 번 했다고 끝나는 거 아니에요. 예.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걸 유의해야 되고요. 예. 또 하나는 왜 또 그렇게 해야 되느냐 하면은 <clears throat> 이제 지금 우리가 이제 누구를 만나잖아요. 이제 과거에 내가 타락했을 때 은혜 받기 전에 그러한 모습의 사람들을 만나잖아요. 그러면은 나도 할 말이 없어. 나도 저랬었지. 나는 더 했었지. 라고 겸손해지고 비판하지 않아요. 판단하지 않아요. 그리고 나도 그랬었어. 속으로든 말로든 나도 그랬었어요. 나는 더 했어요. 믿어보세요. 이렇게 겸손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개구리 올챙이 시절 일을 모르면 뭐야, 당신 뭐 하는 거예요 지금, 큰일 나 하고 교만 떨게 돼요. 자기는 옛날에 더 했으면서 아주 자기는 처음부터 천사된 것처럼 판단하고 비판하고 정죄하고 교만하고 그렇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쓸모없는 교만한 인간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방이 저 되게 예수 믿는데 되게 교만 떠네? 이게 갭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겸손이라는 건 뭐냐? 자기를 낮추는 게 겸손이잖아요. 그런데 과거에 자기의 실상을 모르고 막 정죄하고 막 야단치고, 물론 책망은 해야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막 교만하게 책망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과거의 일을 잊지 말라. 그래서 조심하라는 거예요. 유의하라는 거예요. 또 우리가 유의해야 할 점은 뭐냐 하면은 5절을 보세요. 5절. 우리를 <clears throat> 구원하시되, 하나님이 이제 우리를 그런 데서 구원하셨잖아요. 과거에 모든 그 악한 죄인에서 구원하시되, 어떻게 구원하셨느냐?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않았다. 예. 행위로 우리를 구원하신다. 우리는 소망이 없는 자들이에요. 그걸 행위로 구원하지 않고 뭘로 구원하셨다고요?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긍휼이 뭡니까? 예, 긍휼이 마땅히 심판받아야 되는데 용서받는 것. 그러니까 마땅히 저주를 해야 되는데 용서해 주시는 것. 그러니까 우리는 마땅히 망할 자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그 무궁한 사랑으로 우리를 용서하시고 그 자비와 사랑을 가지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생의 씻음, 성령이 오셔 우리를 중생케 하시고 예수님의 피로 우리를 씻어주시고 성령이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이게 다 100% 하나님의 은혜란 말이에요.
내 행위나 나를 내 어떠한 조건을 근거로 한 게 아니고, 그렇다면 우리는 소망이 없어요. 백날 돌을 닦아보세요. 예, 눈곱만큼도 변화되지 않아요. 오히려 죄만 더 짓습니다. 돌을 닦으면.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사랑, 100% 예수 피공로로 씻어주시고 중생케 하시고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거예요. 100% 은혜예요, 은혜. 예. 그래서 6절도 보시면 우리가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누구를 풍성히 부어주셨어요? 성령을. 예수 공로로 성령을 부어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신이, 하나님 자신이 우리에게 충만히 풍성히 임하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예요. 예. 내 공로는 눈곱만큼도 없는 거예요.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러이러한 자였는데, 망할 자였는데, 소망이 없는 자였는데 100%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피공로로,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으로 이렇게 구원받고 죄 씻음받고 성령을 충만히 풍성히 부어주시고 이렇게 새롭게 됐다라는 오늘의 이 모습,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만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감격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예? 예. 요거를 놓치니까 조금 은혜 받으면 교만 떨고 좀 이렇게 환상을 보고 능력이 나타나면 또 누구 좀 이렇게 병도 좀 고치고 그러면은 자기가 마치 막 천사가 되고 교주가 되는 이런 불상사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걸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랬죠. 고린도서 15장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라. 100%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의 행위로 다 하신 게 아니에요. 우리의 행위대로 했다면 우리는 진짜 망했어요. 오직, 오직이라고 그랬죠? 오직 그의 긍휼하심, 오직 예수 그리스도 공로. 이거 잊으면 안 돼요. 요거 잊으니까 그냥 또 과거에 자기가 올챙이적 어떤지 죄인인지 모르니까 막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판하고 교만 떨고 난리 난리 그걸 개 무슨 난리라 그래요. 예, 말을 해버렸네. 예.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이 교주들. 이거 완전히 그냥 마귀 새끼가 들어가가지고 지가 하나님이라고 그러고. 예. 그래서 우리는 왜 감사가 없느냐? 과거에 어떤 자였는데 내가 하나님의 100% 긍휼로 오늘 이렇게 됐다. 이 은혜를 모르니까 감사가 없는 거예요.
예. 과거에 어떠했는데 오늘 어떠한 은혜가 있다. 그러니까 감격이 나오는 거예요. 그걸 모르니까. 그래서 교만한 자들은 감사가 없는 것은 머리가 나빠서 그래요. 머리가 좋으면 과거에 어땠는지 깨닫고 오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지, 오직 긍휼이지. 예. 어떻게 교만할 수 있냐고. 어떻게 감사 안 할 수가 있느냐고. 어떻게 겸손 안 할 수가 있느냐고. 나의 놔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렇죠? 네. 그래서 이걸 잊지 말아라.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 우리가 이제 또 이제 유의하고 기억할 것은 뭐냐 하면은 여기 8절을 보시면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예. 이제 디도를 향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너는 이것에 대하여 이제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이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이게 무슨 말씀이냐 하니까 이제 빚 갚는 마음으로 과거에 어떠했었는데 망할 자였었는데 이렇게 하나님의 긍휼로 오직 은혜로 이렇게 은혜를 주셨으니 이렇게 복을 주셨으니 영생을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로 인을 지셨으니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셨으니 나를 새롭게 하셨으니 이제 감격과 감사함으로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뭘 하라는 거예요? 굳세게 말하라. 선한 일을 힘써라. 왜? 빚을 갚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은혜를 갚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배째라고 있는 거예요? 갚아야 될 거 아니에요. 다 못 갚아요. 영원히 못 갚아요. 그래도 갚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냥 배째라 그러고 앉았으면 되겠어요? 예, 빚쟁이가 와서 못 갚는 거 알아. 그래도 죄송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갚으려고 애를 쓸 때 용서해 주는 거지. 이거는 아예 그냥, 이제 나 끝났어. 나 감옥에 갈 거야. 아예 나 그냥 못 갚으니까 할 수 없어. 그러고 배째고 있으면 그 심보가 나쁜 거예요. 더 갚으라고 독촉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빚쟁이잖아요. 은혜의 빚쟁이. 우리가 구원 얻은 거 100% 하나님의 은혜. 영생 얻은 거 100% 하나님의 은혜. 속죄 받은 거 100% 은혜. 저 천국 가는 거 100% 은혜. 지금 오늘 호흡하고 있는 거 100% 은혜. 진짜 망했어야 되는데, 예? 우리가 이렇게 평안하게 먹고 마시고, 이거 100% 은혜. 하나님의 100% 은혜. 내 행위는, 내 노력은 0.01도 안 돼요. 왜? 우리 행위대로 만약에 하신다면 우리는 벌써 망했다니까. 아멘. 이 깨우침이 있어야 돼요. 예.
예. 그래서 100% 은혜. 살아있는 것도 은혜, 호흡하는 것도 은혜, 가족들도 은혜. 우리 남한 사람들 얼마나 많은 은혜를 받았어요. 북한 사람에 비해서. 예, 우리 죄 문제 해결됐지, 우리 죽음 문제 해결됐지, 우리 영생 천국을 얻었지, 하나님의 자녀가 됐지, 성령으로 인을 쳤지. 이렇게 에어컨 바람 부는 데서 이렇게 평안하게. 근데 이게 은혜인지도 모르고 하나님의 엄청난 긍휼과 자비와 복인지도 모르고 불평하고 짜증 부리고 그거는 완전히 머리도 나쁜 거고 그 사람은 은혜를 악으로 갚는 거예요. 배은하면 안 돼요. 망덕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배은망덕하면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조금이라도 은혜를 갚아야 돼요. 그래서 선한 일에 힘써야 돼요. 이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하오리까? 예, 다 어떻게 갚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제가 최선을 다해서 기회 있는 대로 힘써 말하고 복음을 전하고 양을 치고 주님의 교회 섬기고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 하고 주의 일에 힘써야 될 거 아니에요. 아멘. 선한 일에 힘쓰라는 거. 선한 일이 성경에서 말하는 선한 일은 가장 선한 일이 뭐예요? 영혼 구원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거죠. 도덕적인 윤리적인 선한 일보다는 영적인 선한 일을 말하는 거예요. 사람 살리고 옛날에 나와 같은 인간들 찾아가서 나도 옛날에 그랬었다고 우리 같이 은혜 받으시라고 이렇게 겸손하게 끌어내고 전도하고 양을 치고 또 늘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감사하고 경배하고 선한 일에 힘써라. 그게 당연하다. 로마서 1장 14절에 바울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나는 빚진 자로라. 나는 빚진 자라. 이 빚을 다 갚을 수 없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빚쟁이들이에요. 사랑의 빚을 졌어요. 영생 다 빚이에요, 그거. 죄 사함받고 다 예수님이 빚을 갚아줘. 내 죄값을 지불하세요. 그 빚이라고. 오늘도 회개할 때 용서받은 거 다 빚이라고. 호흡하는 거 다 빚이라고. 우리가 먹고 마시는 거 다 빚이에요. 밥 먹으면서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전 빚쟁이입니다. 빚지고 사는 거예요. 그러면은 감사와 감격으로 고마운 마음으로 해야 돼. 빚쟁이가 더 그냥 배 내밀고 째라 그러고 말이에요. 아주 고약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아멘. 예. 이렇게 빚 갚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하고 감사와 감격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하고 감사하고 감격하고, 예, 매를 맞아도 기쁘고 매를 맞는 거 그것도 감사죠. 왜냐하면 주를 위해서 매 맞을 수 있는 그 기회를 주신 거, 조금이라도 만분의 일이라도 빚을 갚는 그 기회를 주신 거 감사해야 되고, 예, LA 어느 교회를 갔더니 예배 드리다 갑자기 일어섰더니 막 박수치고 환호성을 막 휘파람 불고 환호성을 지르더라고요. 흑인 교회. 왜 또 저들이 왜 그러나 그랬더니 헌금 시간에 그러더라고요. 아니 무슨 헌금 시간에 우리나라 사람은 다 고개 숙이고 있는데 이들은 막 일어나고 박수치고 환호성을 지르는 휘파람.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이 망할 죄인들에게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기회, 세상에 물질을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뭐 환호성을 지르는 거예요. 아, 이게 수준이 다르더라고, 수준이. 예? 그럼 누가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이 누굴 기뻐하시겠어요? 같은 신앙생활 하면서 어떤 사람은 행복하게 기쁨이 충만해서 하나님이 이 기회를 주셔서 은혜를 감사해서 그런 사람이 행복하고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기뻐하시지. 이거는 도살장에 끌려온 양처럼 와가지고 앉아가지고는 졸개나 하고 판단이나 하고 지가 얼마나 잘났기라 판단하고 비판하고 정죄하고 혼자 잘나가지고 이게 완전 마귀한테 쉬운 거죠. 하나님 누굴 기뻐하시겠냐? 누구에게 복을 주시겠냐? 이 기본이 안 돼서 기본이 배은망덕하고. 그렇죠? 이렇게 빚 갚는 마음으로 선한 일에 힘쓰면 하나님은요 또 가만히 안 계세요. 뭘 주시느냐? 상속자가 되게 하세요. 7절 끝에 7절 우리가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뭘 되게 하려 하심이라? 상속자가. 하늘나라 상속을 해주세요. 상속. 그러니까 안 주셔도 되거든요. 왜? 어차피 빚도 다 못 갚아는 무슨 상속이야. 하나님은 그래도 상속을 주세요. 하늘나라를 유산으로 물려주세요. 면류관, 영생, 천국을 유산으로. 유산 좋아하잖아요. 예, 상속 좋아하잖아요. 그러니 이거 뭐 갈수록 태산이라 축복이. 예. 그래서 우리 상속을 많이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차피 그것도 다 빚이고 은혜지만 아이나 빚은 안 질래. 그렇다고 세상 빚은 안 져야 되지만은 하늘나라 은혜의 빚은 많이 질수록 좋지. 상속을 많이 받아야 되지 않겠어요? 하늘나라를 그래서 왕노릇하고 해처럼 빛나고 열골 권세 상속을 받는 우리가 되지 않겠어요? 예, 우리가 주를 위해서 빚 갚는 마음으로 그저 부족하지만 감격 감사로 주 앞에 몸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양을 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면 그게 다 상속이 되더라. 우리 상속 많이 받읍시다. 과거를 잊지 맙시다. 늘 회개합시다. 감격으로 충성합시다. 예, 그만 불평합시다. 그만 짜증 부리시고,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도 말씀 주심을 감사, 깨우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를 지혜롭게 하옵소서. 깨우쳐 주옵소서. 마귀한테 씌워가지고 늘 불평하고 원망하고 짜증부리고 신경질 부리지 말게 하시고, 과거에 내가 어떤 위치에서 어떠한 참 불행하고 엉터리 같은 죄인 중에 괴수였었는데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긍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어떠한 복을 받았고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 앞에 큰 빚쟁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엄청난 빚을 진 존재임을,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하나님의 빚 없이는 살 수 없음을 알게 하옵소서. 그래서 늘 감사와 감격이 있게 하시고, 늘 과거를 회상하면서 겸손하게 하시고, 늘 회개하게 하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감격과 감사와 사랑으로 주님을 향해서 빚을 갚는 마음으로 충성을 다하고 빚을 갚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여 더 나아가서 또 상을 쌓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사랑받고 보임받고 다윗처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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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을 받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의 문을 열어주소서. 깨우쳐 주옵소서. 들을 길을 주옵소서. 회개의 문을 열어주소서. 주여, 최선을 다하여 선한 일에 힘쓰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